이거 저 끝에다 놓을까? 수육을 가운데 벌리면 안 되지. 양쪽으로 나올 텐데.
아, 맞다.
아, 맞네. 우리가 중간에 놓는잖아.
어, 어, 그, 어, <laughs> 아, 저희는 항상 가운데다가 수육이 있는 거니까.
역시. 아, 맞네. 항상 중간에 놔고 먹었지. 이렇게 네 개씩 개인으로 시킨 적 없어가지고. 아니, 적응이 안 된다.
사장님, 이거 수육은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소머리고기를 세 시간 이상 삶은 뒤에 볼살, 우설, 입부위살, 껍데기살 부위별로 이렇게 썰어서 내어드리고 있고요.
음.
썬 고기는 육수의 진한 맛이 스며들도록 소머리 육수를 열 차례 이상 토렴한 후에 양파와 팽이버섯 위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 친구.
이 친구 맛있어 보여.
아무것도 안 찍어? 간장?
아, 일단 오리지널 드셔보라 했어.
아, 저는 바로 간장. 안 돼. 아, 나는 간장이야.
너 왜 이렇게 호흡을.
아, 아니, 그러면 다른 고기부터 먹을래. 왜냐면 이게 퍽퍽살이니까 퍽퍽할 것 같아가지고요.
우설, 우설 먼저 먹어야 되는.
야, 맛을 봐. 왜 처음부터 배부르게 지금 몇 점을 먹어?
형 몇 개를 먹어요? 맛을 봐요, 형. 그냥 막 밀어넣지 말고.
막이라니.
아니, 그냥 배부르게 하려고 지금.
일단 한 개는 먹고 퍽퍽할 것 같아가지고.
아.
우설, 우설 먼저
아, 우설.
야, 맛을 봐.
먹어야 되는.
왜 처음부터 배부르게 지금 몇 점을
형 몇 개를 먹어요? 맛을 봐요, 형.
먹어볼게요.
먹어?
그냥 막 밀어넣지 말고.
막이라니.
아, 그냥 배부르게 하려고 지금.
일단 한 개는 먹고 고기 씹는 맛도 좀 설명 좀 해주고.
음, 음, 우설 괜찮아요. 오빠 안 먹어볼게.
어, 우설 괜찮아?
안 먹어볼게.
이게 뻑뻑할 것 같지가 않아.
안 먹어볼게. 음, 와, 안 먹어볼게.
아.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요.
와, 육향 되게 진하다.
음. 아, 진짜 쫄깃쫄깃.
완전 푹 삶아서 퍼지는 게 아니라 약간 어, 세 시간 삶는 이유가 있나 봐.
네.
씹는 맛이 좀 있네.
약간 살아있어요.
형, 이 정도도 씹히는 맛 없으면은 이상할 것 같아요. 음.
아, 간장 이, 일리가 있네.
이게 처음 해볼 때 양이 적은 줄 알았는데 고기를 다 두껍게 썰었네요.
네, 엄청 두꺼워요.
어, 양이 많아요.
저 이렇게 두꺼운 수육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아, 벌써 배불러요.
뭐가 제일 나아?
약간 담백한 거 좋아하면은 우설 좋아할 것 같고,
우설.
진짜.
이거 우설?
나도 우설 일 등.
어.
나도 우설하고 볼살.
볼살. 난, 난 볼살.
볼살.
볼살이 쫄깃쫄깃하고.
입줄살도 쫄깃하고 부드러우면서 맛있는데? 음.
맛없는 거 자, 마, 말한 거.
맛 없는 걸 못 찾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와.
개인 취향이니까.
아우, 나 이 냄새 너무 좋아. 그 약간 그 꼬릿한 향이 올라오면서 그, 아.
꼬릿한. 아,
설렁탕은 어떻게 만드나요?
우선 뚝배기에 삶은 머릿고기랑 양지 국수살을 넣고요.
음.
소머리 육수에 열 차례 이상 토렴을 한 뒤에 파를 올려서 손님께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음.
토렴하는 이유는 저희가 고기에 육수 맛이 배어서 더 쫀득하고 고기의 육즙과 국수의 전분이 우러나와서 육수가 더욱 진해지기 때문에 옛 방식을 지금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 음.
음, 와, 진하다. 아, 고소해.
음, 국물 좋아.
아, 고소해.
아, 국물 좋아. 야, 안에 확실히 다른 고기들이 좀 있네.
아, 면도 있어서 기분이 좋네. 음, 면 좋다.
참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설렁탕에 들어간 소면이 너무 맛있어.
맞아요.
나 원래
음.
너무 좋아.
네, 설렁탕에 들어가 있는 고기가 아까 먹었던 수육보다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안 할게요.
대호 근데 형 물에 빠진 고기 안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그것도 거짓말이야.
건져 먹고 있잖아요.
아, 빠진 채로 안 먹는다고?
아니 왜 빠진 채를 어떻게 먹어 그러면 이렇게 먹어.
안 먹는다는 안 했잖아요.
야, 니네 둘이 좀 친해졌으면 좋겠어.
아니 친해 친해.
아니, 먹지 않아요. 아, 근데 진짜, 근데 진짜 밥을 안 좋아하는 저지만 설렁탕 밥 안 말리면 그 설렁탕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요.
맞아.
아, 아 예의죠, 예의죠.
예의 때문에 먹는 거야?
음식도 다 우리가 동방 예의지국에서 제가 예의는 꼭 따지는 사람이거든요.
저희 동방 예의지국이니까.
정말 예의 바른 아니야.
네. 아, 진짜. 이렇게 올려서 크게 떠서 김치 하나 올려 먹는 게 또 설렁탕의 예의니까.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고기가 한 번쯤은 안 건져질 고, 타이밍인데도 고기가 건져져요.
음. 아, 진짜 처음에 와서 놀랐잖아요. 스시 먹을 때.
스시 먹을 땐 우리도 놀랬어. 너 하도 못 먹어갖고.
형, 일 안 해요? 예?
아이 그 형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 형 이거 어떻게 포장해달라고 그래요?
와.
저 이거 <laughs> 포장 좀.
형, 한 삼 년 하시면서 거의 날로 먹는 것 같은데. 예? 뭐 우유 한 그릇 했어요?
오.
오, 많이 나온다.
뭐 왔어?
우와, 스프 되게 특이한데?
오.
색깔이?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음.
일 인 일 포카치인가요?
네, 일 인당 하나씩 제공되고요.
우와, 대박.
원래 다른 사람들도 다, 다 어, 진짜요?
아, 네, 맞습니다.
그렇게 많이 주나요?
와, 영상
음! 그냥 크림 스프인데?
그냥 크림 스프예요.
오빠 이거 좋아한다, 백 퍼센트.
어, 형 좋아해요. 백 퍼센트 좋아해요.
음, 또 시킨다.
들,
콩 안 좋아하는데?
사장님 한 그릇만 더 주세요.
형 들고 마실 것 같아요.
나 콩 안 좋아하는데?
강낭콩 수프 하나만 더 주세요.
아,
강낭콩 스프는 나는 건널 거야. 거야. 맛은 괜찮다.
아, 형 안 좋아한다면서요? 예? 콩, 아, 강낭콩 안 좋아한다면서요?
내가 너 때문에 조금 남길래다가.
형, 그릇, 그릇.
형 그릇 빵꾸 나겠어요 지금.
야,
와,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비주얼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 먹을 때 왜 김치랑 먹으면 괜찮겠다 생각 들 때도 있잖아.
맞아, 맞아.
아, 진짜 김치 땡길 때 있죠.
어.
피클 대신 김치 이렇게.
형, 이거는 젓가락 달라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젓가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근데 비, 김치만 먹어도 맛있다. 이거 그냥 김치만 먹어도 그 흰쌀밥에 먹어도 맛있겠다. 음.
어, 이게
알리올리오 같은데요?
음, 맞아, 맞아.
면만?
김치, 고기, 면, 삼합.
음. 알리올리오 같은데요? 이건?
음.
면만 먹었을 땐 그냥 알리올리오?
마늘, 마늘 향이 딱.
음, 마늘향이.
거기에 페페론치노로 약간 매콤한.
어, 매, 매콤한.
음.
딱 알리올리오.
면이랑 김치랑 고, 고기랑.
저는 삼합으로 고기까지.
난 이 면만 먹어도 너무 좋은데, 지금. 와.
음!
아.
어때?
고기, 김치 세 개 같이 하면 진짜 맛있어요.
아니야.
세 개 같이야?
제가, 아, 괜히, 괜히 삼합이 아닙니다.
어, 삼합을 해야 돼 이거.
오빠 그냥 김치가 예술이에요.
김치가 진짜 예술이야.
와, 이건 김치만 팔아도 돼.
음.
김치 맛있네. 어. 음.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형, 저 밥 시키려고. 형 드실 거예요.
공깃밥?
원래
마라크림 파스타 나왔습니다.
와, 여기도 고기. 그 매운 거.
고기를 아낌없이 주시는
형님도 땀 흘리겠는데?
고기를.
내가 제가 한번 맛 소스 테스트 해볼게요.
오빠는 어려워, 어려울 수 있어요. 주엽이 오빠는.
아니, 난 냄새가 어려워.
아니, 난 냄새가 어려워. 아까 사장님이 중화된다고 그러지 않았어?
어, 어, 괜찮은데?
저도 괜찮은데요?
아, 고추가 이미.
음.
고추랑 오징어 이렇게. 어.
뭔데?
음. 크림이면서 마라인 듯 하면서 크림인 것 같은.
아, 근데 먹다 보니까 이 계속 이게 마비되는 느낌.
얼얼해.
어.
음. 저 일단 형 수영복으로 좀 갈아입고. 아니, 근데 먹을, 그냥 못 먹을 정도 절대 아니에요. 입 안이 지금 얼얼해. 그 마라 그
오.
크림이면서 크림인 것 같은.
응?
오징어 향도 많이 나.
야, 이거 바삭바삭하네.
응, 맛있어.
음.
응? 마라향이 확 나네, 첫입에.
올라갈 때 확 나죠.
응. 아, 아. 와. 와.
아, 근데 진짜 고추 맛있다.
음.
형, 고추 하나 드셔보세요.
혀가 얼얼해.
일 안 해요? 형, 하나는 먹어줘야죠.
하루만 쉬어도 되겠냐? <laughs>
아, 진짜 안 매워요. 형, 안 맵잖아요, 고추.
안 매워요, 안 매워.
약간 짭조름한 그냥 고소한
응, 짭조름해요. 맥주 안주.
튀긴, 튀긴 거, 고추 튀긴 거.
아, 그래?
음, 식감이 너무 좋아요.
그걸 형 바늘 쪼갤 게 있으세요?
어.
그 반은 난 싸달라 할까요?
진짜. 와, 이대호 진짜. 씨. 와.
아, 약간 소면 여기 비벼 먹으면 되겠네.
맞아.
아.
면사리 추가.
<laughs> 이거 다 싸달라 해야겠네.
너마저 이제
어때요, 어때요? 좋죠.
매콤함이 약간 있다.
살짝 아주.
아, 이게 매우면 형 진짜 앞으로 아무것도 못 먹죠.
마지막에는 있다. 왜 네가 그걸 정해 자꾸.
아니, 형 우리, 우리 아들보다 더 못 먹어요. 우리 아들도 이거는 다 먹어요. 아, 고추 두 개 먹으면서 딱 두 스푼 먹었는데 오늘 희재 거 다 먹었네. 근데 형, 이게 맛있는데 입안이 얼얼한 진짜 그게 와.
이게 마비가 되는 것 같이 이렇게.
네, 마비돼요.
혀가, 혀가 다 그런데? 이 아, 혀가 이 미, 안에까지 다 그래.
와. 네.
그게 마라의 마입니다. 마비알 마.
그러니까 왜 이러고 먹냐고.
잘 먹겠습니다.
아, 다 미식가들만 오셨으니까 맛있게 드셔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꺼버리면 안 돼.
어.
아, 이거 손질을 다 직접 하시는구나.
네. 네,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이게 비계가 조금 있어야 갈비가 맛있거든요.
맞아요.
아.
예.
너무 살만 있으면 막.
예. 네, 맛이 없어요. 네.
아, 소리 좋다. 오.
아우, 연기도 좋다. 씨.
아, 벌써 형 맛있는 향이 와요. 굽, 굽는데 와.
이미 맛있어.
손으로 직접 썰어서 절거가지고
와.
어.
아니, 이, 예.
나 신기하다. 간장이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난, 아, 근데 형 색깔 너무 이쁜 거야.
흑설탕 때문에.
이게 가, 이 간장이 간장이 안 들어간 이 색깔 내는 건 제가 흑설탕으로 낸 거야.
진짜 갈비야. 그러니까 흑설탕.
아, 아,
우리 드셔봅시다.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아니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그냥.
와,
음.
나는 일단 크게 가야지.
야,
이 뼈를 구워도 참 맛있을 텐데 이 뼈 뜯어 먹으면. 그지? 간이 음. 적당하게 너무 잘 배 있어. 이거 짜지도 않고, 응? 그렇다고 달지도 않고 딱 그 중간 맛을 너무 잘 찾은 것 같아.
음.
이야,
그리고 고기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
살이랑 비계도 딱 적잖아.
딱 적정.
아, 맞아요.
한 석점씩 먹어도 세네 개씩 먹어줘. 어, 맛있어.
좀 맛있어.
어.
야, 두, 두 점씩 해서 올려서 먹어요.
뼈는 천천히 오래 구우면.
이거 찍어 먹어봐야죠. 양념에.
어떤 거?
이거, 이거, 야, 예.
게장? 어.
게장,
야, 근데 뭘 안 찍어도 그냥 양념 자체가 너무 좋아서.
음! 어, 너무 잘 어울려.
게장이야?
네.
게장, 게장 가야지 형님. 게장. 야,
쌈에다가 밥 조금 넣고 게장 넣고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어머나.
그냥 공깃밥 두 개만 주세요. 이건 진짜 밥, 밥 안 시킬 수가 없는 갈비다.
맞아, 맞아.
아, 자, 가자, 대호야.
가실까요?
하나 쌀까, 밥하고?
아, 저 밥 한번 싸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희재야, 밥하고 뭐야?
저 양념장 살짝 바르고 그냥 갈비 하나.
아, 갈비 하나?
그냥 갈비만.
오케이.
이렇게. 양념장 올려서.
밥.
아하.
음! 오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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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밥이지?
네!
양, 양념장에 고기 올리는 거야?
아,
밥.
밥.
역시 밥이지?
네!
밥이야, 밥.
네.
와,
우리가 괜히 바, 토요일은 밥이 좋아가 아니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진짜 맛있어.
여기는 진짜 편식하는 애기를 데리고 와서 먹이고 싶다. 걔네 진짜 편식 안 하거든.
아, 진짜 밥이다. 이게 밥 안 좋아하는 제가 밥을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지?
네.
어.
아, 돼지갈비 스시 만들고 싶네.
아, 침착하지 못했다.
음, 침착할 수가 없어요.
요, 요건데, 요거.
형, 나 이걸로 초밥 만들면 사십 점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아, 이거는.
최고 기록이 이십 몇 접시인데.
음, 음.
스물여덟 접시.
아.
그렇죠. 아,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음?
세 번째 먹어도 맛있다.
진짜 이거 먹으면서 밥 찾는 분 진짜.
그 사람 진짜 밥 안 좋아하는 거야.
아, 그 사람 진짜 맞아.
<laughs>
대호는 아닌가 봐, 그거.
저, 저는 아.
어.
냉면 드실 분?
저요.
올, 물냉?
물냉. 저희 물냉 하나, 비냉 하나.
물냉 하나.
물냉 하나, 비냉 하나.
네.
네, 냉면이랑 먹을 고기가 있어야 되니까 이 인분, 이 인분만. 빨리 이 인분만 더 주세요. 이거지, 냉면은.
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우.
모양, 이번에 모양 좋았는데. 그러니까 그거 다 먹었으면 진짜 형, 와, 완전.
음.
아, 방송에 욕심이 없구나.
음. 일단 비빔, 비빔 나오면 오빠 깜짝 놀랄 겁니다.
맛있어?
와, 양념이 여기 진짜 양념, 사장님이 양념 신이셔.
면이 엄청 꼬들꼬들해 보여. 윤기가 있어. 역시.
아, 명광제. 아, 빨대가 좋아. 쫙쫙 당겨. 아, 우리도 왔다.
아, 맛배기도 양이 많은데요?
와, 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미리 다 먹었.
고기하고 같이.
야,
음.
어, 음, 아, 냉면 맛있는데, 형님?
응?
냉면 맛있어요.
음.
맛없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나갈 때 절하고 가야겠다, 차에서.
<laughs>
진짜.
즐겨봐 이 채널.